이념과 정책을 같이 하지 않으면서 단순히 반대만을 위해서 뭉친 세력이 과연 힘있게 일을 할 수 있는지, 서울시장으로서 제대로 일을 할 수 있는지 상당히 의문입니다. 애국가를 그래도 행사에서 부르는 그런 정당과 민중의례밖에 하지 않는 그런 시민단체와 과연 시장이 되었을 때 시정은 어떻게 꾸릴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. 사랑하는 서울시민 여러분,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, 우리 어머니들은 자식 하나 잘 되라고 먹을 것 덜 먹고 입을 것 덜 입었습니다. 그렇게 키운 서울, 지금의 우리는 누리고 즐기며 살고 있습니다. 이제 우리가 아이들에게 물려줄 서울을 생각해야 합니다. 제가 꿈꾸는 서울은 우리 아이들에게 더 좋은 서울을 물려주는 것입니다. 정치꾼은 다음 선거만 생각하고 정치인은 다음 세대를 생각한다는 말이 있습니다. 아무리 정치인이라 주장해도 그 사람의 말과 약속이 미래 세대가 아닌 표를 생각하고 있다면 정치꾼이라고밖에 말할 수 없습니다. 단순한 이미지나 구호가 아닌 정책과 공약 그리고 신념을 두고 평가해 주십시오. 지금 이제 서울은 미래 세대를 위해서 힘께 함께 뛰어가야 합니다. 서울의 행복한 변화, 서울이 원하는 진짜 변화, 저 나경원이 하겠습니다. 네.